핸드폰 찾았어요. 와, 뜨거워.
이쁘게 찍어서 광고할 거지?
냉국밥. <laughs> 음. 음. 왕만두. 나왔어. 아, 진짜. 왜 이렇게 술을 먹는 거야? 금주 다시 해야겠다.
진짜. 해야겠다. 이건 해야 돼.
굴국밥의 효능은 없어?
묵밥이라고요.
아, 맞다. 왜 자꾸 굴국밥이라고 그러는 거람?
굴국밥 먹고 싶어요?
자, 운동 완료했습니다. 이제 오늘부터 식단할 거라 식단하러 갈게요. 이게 그렇게 맛있다 그래서 먹어볼게요. 마라 짜파게티. 잠깐 잠깐 한두 판 새에 좀 타서 들러붙어 버렸어요.
부모는 랜드마크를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들이었다. 답답했다. 아빠는 딸에게 말을 걸고 싶었단 걸. 내가 가져본 타이틀 중에서 금명이, 은명이 엄마가.
순대차에서 트럭 먹을게요. 기영아, 이거 다 먹을 것 같아. 미안. <laughs> 먹으라고 했잖아. 미안. 김치도 맛있죠? 2차 왔어요. 미선이 집에 가가지고. 또 뜨겁다. 다짜고짜 후퇴할게요. 너무 뜨거워가지고.
미안해. 미안해. 아, 미안해. 나 진짜.
술은 입에 대면 안 돼. 절제가 1도 안 돼. 성격이 이상해.
성격이 거지 같아요.
야, 방송해.
목소리가 실제 목소리더라고 그냥. 그냥 평소 목소리로 하는 거지.
크게 먹어요?
아니야.
작게 먹어요? 내일부터는 진짜 금주하기로 해요.
다이어트 할 거라고요.
금주요. 금주.
금주한다고요.
다이어트도 하고요.
김우희 금주할 거라고요. 근데 오늘 먹여.
오이가 소스 한번 예쁘게 뿌려줄래요?
이 해교.
네.
이거랑 소스 좀 먹어. 아, 또 취했네. 근데 돈가스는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 건지 알아요?
밥이랑 먹어야죠.
아, 역시 안. 여기 김치 맛없긴 한데.
아, 그래? 여기는 김치 맛없어.
김치랑.
진짜?
그리고 뭘 먹어?
아, 이거 김치 좀 큰데? 야, 좀 썰어줄게.
너무 커.
응. 아, 그렇게 먹고 몰랐네.
이렇게 먹어야 진짜 맛있거든요. 진짜. 진짜. 뜨거워.
뜨거운 걸 못 먹네.
맛있어.
맛있어요?
아예 해장. 나 해장 한 번도 못했거든.
맛있겠다.
새로 생겨가지고 왔어요.
계란새우? 갈게요.
됐습니다. 흥분됐다, 흥분됐다. 육회, 육회. 육회 먹을게요. 그렇게 맛있다. 이 맛이 맛있어. 여기 육회가 맛있네. 반반 이거 한번 먹어보자. 김치항정. 맛있다. 맛있어?
엄마가 닭발을 여러 개 시켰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만 먹어볼게요. 근데 매워. 맛있다. 고춧가루 많이 들어간, 칼칼한.
안 찾아. 어? 112 같은 경우는 잘못 전화했다가는 이제 처벌받을 수 있으니까는 쫄기라도 한단 말이야, 사람들이. 그렇게 우리가 무슨 아니라 그냥 좀 본능적으로 하는 사람이야.
통통해.
그냥 자기한테 딱 감이 왔다 싶으면은 그냥 해야 되는 성격이야, 자체가. 뭐 어떻게 반장인데.
통통하네.
그래서 넘버 원이야.
먹어볼게요. <laughs> 토요일 낮인데 식단 이렇게 할게요. 근데 <laughs> 이거 먹고 운동 갈게요.
Jesus.
<laughs> 닭발!
저 누룽밥이 아, 근데 저건 맛있어요. 저 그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가니까.
너무 크다.
저는 근데 맨날 하는 건 아니고 한 뭐 2주에 한 번?
혼자 웨이트 했는데 이 정도 땀 흘리는 건 오늘 성공적. 팔 운동 할게요.
오랜만에 토요일날 여유롭게 쉬는 느낌이랄까? 셰이크 먹은 지 얼마 안 돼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밥 먹을게요. 파김치에. 아니 배고프면 안 되는데 벌써 배가 고파.
내가 무슨 복으로 이렇게 왔을까?
후식으로 이거 엄마가 사다 놨길래 먹을게요.
옛날엔 어떻게 그렇게 막 2주 동안 여러 나라 여행하고 그랬나 몰라.
아, 이거 먹지도 못하.
뉴질랜드 갔는데 그게 이제 어떤 해외여행에 대한 그 눈뜨게 해줘가지고 그때부터 뭐 자주는 못 다니고 방학 때 조금씩 갔어.
우와!
그래서 나는 지금도 누가 제일 좋았던 뉴질랜드랑
맛있다.
나랑 똑같은데?
195칼로리야, 씨.
나랑 똑같은데?
어?
오.
많이 많이 저장해.
난 다 몰랐어. 그 어린 나이 20살 유치원도 가고 싶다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 방학에 뉴질랜드로 떠났어.
음.
너무 애뜨다.
20살 때 갔다.